이제 묵도하심으로 이천십구 년 부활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리오교회가 이천십구 년 부활주일 예배를 인터넷 생중계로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믿는 자들의 부활을 부활의 첫 열매로 확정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저희들에게는 은혜 충만케 하옵소서. 세상의 유월절 어린 양 되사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육십일 장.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성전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 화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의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험과 죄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쓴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그 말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아멘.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예수님의 부활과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 예수님의 부활은 첫 열매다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과일나무를 심으면 열매가 금방 맺어지지는 않지만 몇 년 후에, 시간이 걸린 후에 열매가 맺어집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 개인의 부활이 아니라 그 부활을 믿는 모든 사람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고구마를 캘 때 하나를 당기면 주렁주렁 따라오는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의 부활을 따르는 모든 믿는 믿음의 자녀들이 주렁주렁 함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내 부활의 예표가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내 인생의 소망이고 기쁨이고 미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매일매일 자기를 죽이지만 매일매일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속지 말라, 악한 친구들에게 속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주변에는 악한 친구들도 많이 있고 성경이 말하는 부활을 조롱하는 자들도 많고, 뭐 세상을 진실하게 살 필요가 있나? 애써 수고하고 그렇게 고생할, 희생할 이유가 어디 있나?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이 바로 악한 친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에게 속지 말라. 부활을 믿고 바른 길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믿음이 더욱 약해지게 만들고 선한 행실을 못하게 하는 이들이 바로 악한 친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친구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 깨어라, 정신 차려라. 부활을 믿는 자들은 그런 친구들을 만날 때 그런 말 하지 마라. 부활이 있는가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에게 희미하게 끌려다니고 몽롱하게 인생을 살지 말고 정말 확신 속에서 맥 빠지게 하는 그러한 소리에 내 맥이 빠지지 말고 속지 말고 부활 위에 굳건히 서서 하나님 없다는 자들의 마지막이 어떻게 될까 약속했던 그 부활신앙 위에서 우리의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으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우리 향나무 선교회 리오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부활주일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 모든 식구들이 부활신앙 위에 바로 서게 하시고 내 가족들과 내 민족들과 이 세상을 향해서 그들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또 그 일에 대해서 말씀 안에서 알아가도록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이 없다면 우리 인생 아무것도 아니고 짧고 허무할 뿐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진리 위에 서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 하나님 나라에 충성하는 우리들이 되어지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부활의 그날을 바라보고 견딜 수 있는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